안녕하세요. 검증된 멘토 진우쌤입니다. 영상으로 찾아뵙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사실 근래에 업무도 많았지만 개인적으로 바디 프로필 준비했었던 부분도 있고, 또 여러 강연이나 세미나 일정들을 소화하다 보니까 유튜브 관리에 소홀했었던 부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유튜브 영상도 틈틈이 업로드하여서 다시금 학우분들과 꾸준히 원활한 소통을 이어나갈 테니까요. 진우쌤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가 어떤 제도이고 어떤 분들이 활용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가시죠. 학점은행제는 간단히 말씀드려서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국가평생교육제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온라인으로 빠르게 과목을 수강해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고졸 학력 이상인 분들은 제한 없이 진행이 가능한 제도이면서 모든 학습 과정이 100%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게 학점은행제가 되겠습니다. 추가로 온라인으로 과목 수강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격증, 전적대 학점, 독학사 이렇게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게 학위 과정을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사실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는 굉장히 넓은데요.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 빠르게 대학교 학력을 취득을 해서 학력 개선을 해야 하는 고졸 학습자 분들. 두 번째로는 빠르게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추어서 원서 접수를 해야 되는 편입생 분들. 세 번째로는 대학원 혹은 기사 응시 자격을 빠르게 갖추고 싶으신 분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사회복지사나 보육교사와 같은 복지 자격증을 빠르게 취득하셔야 되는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문의 주시면은 학우님들 상황에 맞게 맞춤 컨설팅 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검증된 멘토 진우쌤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 오랜만인 만큼 가장 기초적인 학점은행제라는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학점은행제 관련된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혹은 궁금증이 아직 해소되지 않으셨다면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궁금증 시원하게 진우쌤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다 더 알찬 영상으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